불을 붙게 되면은 얼마간 쓸 수 있는 거예요?
8시간인데 요새는 연탄이 나빠갖고 개떡 같은 새끼들이 다 다른 걸 넣어갖고.
네. 아, 네. <laughs> 제가 한번 그러면 와, 사장님, 오, 이거 너무 너무 쉽게, 예, 너무 쉽게 드셔서 그냥 되게 가볍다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연탄한다고 그러면 되게 우습게 봐요.
예.
누가 사람들이요?
<laughs> 네, 없는 사람이 하는 거라고.
굉장히 업신여기고 하인 취급만도 못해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그 촬영 때문에 왔는데 오늘 저랑 촬영하시기로 하신 사장님 두 분 맞으실까요?
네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부부고요.
안녕하세요.
네, 화성 지역에서 연탄 배달 업체는 삼천리 연탄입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지금 그러면 두 분께서 이렇게 같이 지금 연탄 업을 같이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네. 한 12년, 13년 했습니다.
아, 지금까지요?
네네네.
지금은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지금은 연탄 25돈에서 경주에서 올라오는 연탄을 하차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연탄을.
창고에 예.
네.
네. 창고에다가.
네네네.
아, 지금 저기 지금 실려 오는 게 다 연탄인 거예요?
예.
네네네. 연탄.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좀 두 분께서 어떻게 좀 일을 하시면서 살아가시는지 옆에서 좀 따라다니면서 한번 잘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사장님, 이제 연탄이 다 내려온 거예요?
네네. 한 차는 다 내려왔어요.
아, 한 차 말고 또 더 오는 게 있나요?
네네. 뒤에 와 있습니다. 네네.
아, 뒤에, 아, 저기 있는 차도 연탄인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네네. 저것도 연탄입니다.
아, 여기 연탄이 지금 몇 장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두 차 14,112장 들어와요.
두 차에 14,000장이 넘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네네네.
오, 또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요.
<laughs> 많지 않아요. 겨울 이제 거의 끝나가는 시즌이에요.
아, 연탄은 지금이 거의 끝나는 시즌인 거예요?
네네네. 옛날은 많이 추워서 9월 달부터 시작했는데 올해는 날씨가 안 추워서 10월 한 19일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연탄 첫 배달이.
아, 그렇구나.
아, 네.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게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떼는 곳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돌아가시고 젊은 분들은 연탄 많이 안 떼요. 취약계층에 이렇게 어르신들이 많이 떼세요.
네. 또 차 벌써 들어왔네요, 또.
네네. 이거 한 차 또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아침 꼭두 새벽부터 정신이 없네요, 되게.
정신 없어요.
<laughs>
저희는 오늘 같은 경우는 5시에 일어나가지고 다 창고 정리해드리고 또 이거 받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쁩니다.
네. 아. 아, 일찍 일어나셨구나, 또.
네네. 맨날 뭐 한 4시나 몇 시에 일어납니다.
아, <laughs> 또.
<laughs> 옛날 어르신들 그랬잖아요.
<laughs>
일찍 일어나야 먹을 거 생긴다고 어머니들이.
아. <laughs> 오늘 또 먹을 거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장님, 이제 저기 연탄이 이제 다 들어오고 나면은 오늘 또 이거를 가지고 또 배달을 나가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여기다 적재를 해놨다가 싸놨다가 이제 소비자가 전화 오거나 갖다 줄 때 있으면은 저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나가는 거죠.
네. 네. 아, 여기 적재를 해놨다가 이제 필요에 따라 이제 배달 가고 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눈비가 오면은 저희가 작업을 안 해요.
네. 아, 눈비가 오면은요.
예. 왜냐면은 비 맞은 거나 눈 맞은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소비자가.
네. 아, 연탄에.
예. 그리고 저희가 눈이 오면은 미끄럽기 때문에 연탄이 무거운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조심스러워요. 예.
날씨가 또 좋아야 되네요. 여기 배달을 가려면.
그렇죠. 우리는 날씨하고 굉장히 민감해요.
아, 여기 연탄이 다 실려있네요, 차에.
네, 요게 지금 천장이 실어 있어요.
예.
아, 이게 지금 천장인 거예요?
네, 네, 오늘 천장.
예, 천장 쉬는 거예요.
후원하신 분들이 오늘 행사에 나와가지고 같이 이제 이따가 어르신 댁에 내려드리는 거예요.
네. 아, 이게 봉사하는 분들한테 이제 배달 가는 거네요.
네, 네, 네.
예.
아, 이제 출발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두 분 이제 나이랑 성함은 지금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65 윤병준이라고 그래요.
저는 옆에 있는 배우자 64살의 강미옥입니다.
네. 저희 채널에 이렇게 좀 출연을 좀 해야겠다 마음을 먹게 된 이유가 있다면 좀 어떤 이유가 좀 있으셨을까요?
해마다 이렇게 소외계층들, 어려운 사람들이 후원자가 점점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사람들이 좀 더 따뜻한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고, 봉사자들이 한 명이라도 한 팀이라도 더 나왔으면 좋겠고, 그래야 저도 솔직히 바빠지는 거 아닙니까? 예?
<laughs> 아, 그렇네요.
<laughs> 예.
겸사겸사. 두 분께서는 어떻게 하시다가 연탄 배달을 또 이렇게 하시게 된 거예요?
회사 다닐 때는 이런 일을 안 했었죠.
네.
회사만 다녔고 그렇게 했는데, 이것이 남 피해 주는 것도 아니고 도둑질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노력해서 이렇게 알바식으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했던 거예요.
네.
솔직히 힘든 일이라 젊은 사람들은 안 하잖아요. 연탄 배달하는 사람들이 연세 드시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에요.
네. 아, 젊은 분들이 거의 없으신
없어요.
없어요.
예.
거예요?
저희 밑에는 하나도 없고 저희가 마지막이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여기 매장에 한 5분이 계신데 거기에 이제는 70 넘으신 분들이 두세 분 계시고, 지금은 그리고 또 옛날만큼 배달도
네. 연세가 많으시네요.
많지 않아요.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냥 하기에는 괜찮아요.
아, 네.
처음에 할 때는 창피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되게 무시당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어르신들이 저를 아빠보다도 저를 많이 찾고 있어요.
음. 아, 사모님을 더 찾으세요?
네네네.
아.
딸 왔다고 막 끌어안고 1년에 한 번 만나니까 어머니들이 그렇고 아버님들도 너무 좋아하시고, 제가 이제 좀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는 무거운 거 들고 다니니까 좀 다리가 아파서 이제는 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그래도 나 살아있을 때까지만 이렇게 연탄 좀 갖다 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음.
<laughs> 그럴 때에는 저도 마음이 되게 많이 뭉클해지고, 아, 그래도 어머니 아버님들이 저를 많이 그리워하구나, 그래도 내가 좀 보람된 일을 하고 살았구나 하는 것을 보람을 느끼고 살고 있어요, 요즘에는.
음. 그렇겠는데요. 음.
두 줄로 쓰면 되겠지?
두 줄이면은 좀 저기지.
더 나가?
오늘 여기서 이제 그 연탄을 다 내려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500장만.
아, 여기에 500장만.
네, 오늘 여기 1000장 가져와서 500장.
네.
여기 한 집에 500장, 또 다른 집에 500장.
아, 요 집인 거예요? 연탄.
여기 요 집, 요 집.
음. 아, 이게 근데 봉사자분들이 계시는데도 이렇게 또 같이 밀어주시네요.
아, 네, 도와드려야 돼요. 네.
이 또.
그래. 여기는 또 제가 또 전문적으로 하니까는 여기 올라와서 하면 조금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해야지만 또 네.
네. 끝날 때까지 계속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네.
사장님, 지금 여기 있는 게 1000장이라고 하셨는데, 1000장이면은 얼마예요, 이게?
네. 1000장이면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이요?
네.
한 장에 그러면은 1,000원, 아, 1,000원이구나.
1,000원이에요. 네, 1,000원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배달을 좀 해주시고 나면은 그래도 사장님들께서도 이렇게 벌어 가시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있어요.
어느 정도, 이 정도면은 벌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기름값 빼고 되면 한 15만 원 정도 된다라고 보면 돼요.
아, 남는 게.
네네. 지금 기름값 비싸가지고.
맞아, 기름값 엄청 비싸잖아요, 지금.
네네네. 저희 요번에 카드값이 엄청 많이 나왔던데요.
아, 카드값이요?
<laughs> 네네. 왜냐면 톨비도 있잖아요.
아이고. <laughs> 네, 아, 그렇네요.
톨비도 이제 뭐 하루에 뭐 두세 번씩 갔다 하면은 뭐 하루에 그러면 2만 원씩이면 그것도 적지 않아요.
아, 언제 선글라스를 언제 또 쓰신 거예요?
아, 이거는 저 눈을 수술해가지고 지금은 안경이 저기 <laughs> 햇빛 보고 그러면 선글라스가 됩니다.
네. 네.
<laughs> 네네네네.
아, 그냥 일반 안경이었다가, 아, 선글라스로 바뀌는 안경인 거예요?
네네네네네.
아.
아니, 무슨 연탄 배달하면서 무슨 선글라스를 끼고 하겠어요.
네. 아니, 저는 그래도 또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또 배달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laughs> 아니에요.
네.
얘는 왜 얘는 이렇게 됐을까?
연탄도 안 좋은 거예요.
먼저 요거보다도 요거 먼저 갖다 떼셔, 아버지. 건강하시고 또 내년에 또 뵐 수 있으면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따뜻하게 나세요.
아, 이제 또 다시 저기 있는 연탄을 또 차에 다 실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 다시 이제 여기 올라오셔야 될걸요?
어, 어.
여기 올라오셔갖고 설명해 주시면 <laughs>
아, 아, 가뿐하게 가뿐하게 올라가시는데요.
<laughs>
여기는 그러면 이번에는 몇 장이 또 실리는 거예요?
오늘은 지금 이제는 한 집에 400장만 갖고 가요.
아, 지금 갈 집은 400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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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 일일이 손으로 다 직접 옮기셔야 되는 건가 보네요, 이게.
네.
예.
이거 여기서 내리는 거는 팔레트로도 안 돼.
네.
이렇게 내려가요.
다 수작업이에요.
아, 요거 깔아 놓으신 게 이제 발판으로 이렇게 쓰시려고 하셨구나.
예, 예, 예.
아, 지금 이거 쓰시는 게 뭐예요? 집게처럼 생긴 게?
집게요.
아, 진짜 이렇게 찝는 거예요?
요거는 여자용으로다가 4장 집게.
네. 아, 내장 집게.
요게 남자 거는 8장 집게요.
이게 한 장에 거의 몇 킬로 정도?
3.75.
3.75킬로요?
네, 4kg 나가요, 거의.
또 무겁네요. 요거 한번 제가 한번 얼마나 되는지 한번 들어봐도 되나요?
네, 네.
한번 어떻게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되나요?
이거 찝어보세요. 아니, 여기는 이거 잘 맞춰야 됩니다요.
네.
가운데를 해야 돼요.
아, 두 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면 되나요?
네, 네. 네, 꽉 들어보세요.
꽉 꽉 쪄도 되나요?
예.
오, 우와, 생각보다 <gasps> 되게 무거운데요?
무겁지요?
네, 되게 무겁네요.
한번 이거 한번 빼지 말고 한번 들어보시라고 하세요.
사장님이 드신 거 제가 한번 그러면, 와, 사장님, 오, 이거 너무, 와, 진짜 무겁네요, 이거. 아니, 너무 쉽게, 예, 너무 쉽게 드셔서 그냥 되게 가볍다 생각했는데.
무거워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laughs>
네, 아, <laughs> 근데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네요, 이게.
예?
두 분께서는 이렇게 좀 일을 지금 한 12년 정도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해오시면서 좀 힘드셨던 때는 좀 없으셨나요?
네. 저기 옛날 한 10년 한 전에는 연탄 떼는 곳이 많기 때문에 그때는 아침 새벽에 나가도 하루에 저희가 최고 많이 한 게 한 6,580장까지 해봤어요.
네. 하루에요?
둘이서. 네네네.
와, 아까 전에 저희가 그 갔다 온 게 1,000장인데 6,000장이 넘은.
네네. 그거 여섯 차 넘게 했겠죠? 그러면 밤 12시 넘어서 들어왔죠.
어,
그때는 고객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네. 아, 수요가 많았었기 때문에.
네네. 근데 지금은 하루에 많이 하면 3차, 그렇지 않으면 2차 정도 해요.
저름도 많이 봤죠. 왜냐하면 이 직업이 이 일을 한다는 게 하찮게 보이잖아요.
네. 아니, 전혀 하찮게 안 보이는데.
사람들이. 아니, 안 그래요.
연탄한다고 그러면 되게 우습게 봐요.
예.
누가, 사람들이요?
<laughs> 네, 없는 사람이 하는 거라고.
하면 진짜,
어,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없는 사람이 하는 거.
예.
네.
아, 밥도 못 먹고 저기 한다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업신여기고 하인 취급만도 못해요.
네.
그런 사람들이 아직까지 있어요.
아니, 네. 요즘도 좀 인식이 그런가요?
아, 그런 사람도 많지요. 왜?
사회가 변하니까 지금들 사람들이 거의 옛날에 뭐 부침개 같은 거 나눠 먹고 그런 시대는 찾아보기 힘들어요.
음.
많이 쓰지도 않으면서 이래라 저래라 뭐해라 뭐해라 자기 일까지 다 시키는 사람.
네.
저희는 내려놓기만 해야 되는 거를 뭐
네.
네.
비닐로다가 이렇게 덮어라 저렇게 덮어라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여기까지입니다 하면 막 되게 서럽게 했을 때도 있어.
네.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네.
좀 싫은 소리를 했어요. 여집에 두 번 다시 가지 말라고. 그렇지 않으면 제가 다 이렇게 부셔버린다고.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그 주인분이 잘하시더라고.
네. 아, 이게 한번 화를 내시고 나니까
네네네. 여기 한 번만 연탄 배달해주면 내가 이 연탄 다 갖다 박살내버린다 그랬거든.
너무 잘하셨네요. 이게 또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좀 예우도 해주고 좀 그런 게 있었어요.
뭐 뜨끔하셨나 보다 그래도.
그래. 그 미안하겠죠.
고난도 많고 역경도 많고 서름도 많이 받아보고, 예, 다 했어요.
네. 네.
아, 지금 거의 다 실었어. 거기 1시 조금 넘으면 도착할 것 같아. 그래 엄마. 봐. 그래 엄마. 고마워요.
어머님하고 통화하신.
아니요. 지금 연탄 배달 갈지.
네. 아, 집 주인분하고, 아, 엄마라고 하시네요.
네네. 지금 거의 다 어머니라고 그래요. 제가 저기 뭐야, 엄마 소리 안 하면은 왜 엄마 소리 안 하느냐고 뭐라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laughs> 아, 두 분이서 하니까 순식간에 또 다 실어버렸네요.
예, 그러니까 행사 나가도 그 사람들보다는 빨리빨리 날른다니까요.
아, 봉사하시는 분들보다 베테랑이시니까 아무래도.
그럼요.
<laughs> 네.
배달을 하고 먼 데서 이제 고속도로 타고 올라오는데 전화가 왔어요.
배달 갔다 오시는데요.
예. 야, 니네 집이 연기가 난다, 뭐 한다, 뭐 한다. 소방차가 한 40대 왔대요. 40대.
아, 불이 났었던 모양이네요.
예. 그래가지고 뭐 와보니까 뭐 다 전소됐지 뭐.
네. 아, 이미 배달 갔다 오는 길에 다 탔던 거예요, 집이.
예. 예. 신발 하나 못 건졌어요.
아이고.
양말 한 짝 못 건졌어요.
아이고.
연탄을 그때 한참 바쁠 때 시즌이었는데 제가 하루 이틀을 안 나가니까는 저희한테 시키신 분들이 다른 집으로 시키고 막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 고객을 어차피 불이 난 거는 했는데 정신을 차리고 우리 배달을 다시 시작하자.
네. 음. 아, 집이 다 탔는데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앞에 원룸이 있어갖고 누가 얻어줬어요.
네. 아, 원룸을 일단은 임시방편으로 얻고.
일단은 그날 저녁에 방이 하나가 난 게 있어갖고 바로 옆에.
아.
그래서 거기서 10개월 살았어요, 저희가. 10개월.
두 분께서 열심히 이렇게 연탄 배달하시는 거를 좀 가족분들께서는 좀 뭐라고들 하시나요?
이거 배달하지 말라고 맨날 그래요.
아, 하지 말라고요.
힘들다고, 힘들다고.
아, 힘드시다고.
아빠가 그러죠. 나 더 나이 먹어서 그래도 조금 편하게 살으려고 다 열심히 한다.
음.
그러니까는 조금 이제는 여기 저희 사시는 데가 이제는 배달 개발된다는 말이 있어서 개발될 때까지 한 2, 3년 더 열심히 하고 개발되면 엄마랑 같이 여가 활동을 해고서 편하게 살고 싶다.
음.
그러니까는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엄마요.
안 갔나? 아직 안 왔나? 병원 가신다 그랬었는데 오신다 그랬 신발이 있는 것 같은데? 엄마 어디 있어요? 너 왜 두들려도 안 열어줘? 왜 병원 가려 그랬어? 어디 아파서?
아유, 맨날 아프지 뭐 언제나 안 아파. 아유, 이거 저기 대성포진이 오래돼서. 예.
아, 대상포진하러.
안녕하세요.
오래돼서 이거 대성포진이야 이거 다.
그거 힘들면 또 와.
또 와. 좋은 거 갖고 왔어?
오늘 새 거지.
네.
아, 여기도 이걸 설치해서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연탄 못 날라요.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아,
저 연탄이나 좀 좋은 것 좀 주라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왜 연탄 저거 안 좋았지?
안 좋아.
우리 게 제일 좋지?
내가 그랬잖아. 우리 게 제일 좋다고.
아니 근데 다 사람마다 자기네 게 제일 좋대.
<laughs> 아니야, 아니야. 몇 장 안 돼.
이렇게 많이 남았어. 뭘 10장 남았다며.
뭘 많이나 뭐. 이거 앞으로 당겨주고 여기다 다 싸라고.
거기다 놓고 앞으로.
아, 연탄을 집안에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네요.
그럼요. 아, 저 뒤에 했는데 내가 팔이
네.
힘들어서 안 돼, 이제.
아파서 힘들고 팔이 아파서 못해.
아, 계속 왔다 갔다 하시기 힘드셔가지고.
이거 지금 여기 떼고 있잖아요. 이거 찍어.
어. 아,
이쪽은 까맣고 저쪽은
<laughs> 맞아, 그것도
아, 네.
하얘요.
찍어봐.
우와. 사장님, 근데 이게 지금 연탄 요게 하나가 이제 불을 붙게 되면은 얼마간 쓸 수 있는 거예요?
8시간인데 요새는 연탄이 나빠갖고 개 똑같은 새끼들이 다 다른 걸 넣어갖고 4시간 5시간 안 타.
네. 아, 네. <laughs> 네. 막 놓는 게 아니라 되게 예쁘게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주시네요.
그래야 돼요.
그래 안 쓰러지. 이거 떨어지면 그냥 깨져요.
네.
못 써.
아,
다른 사람이 내버려줘.
응?
사장님께서는 이게 일이 좀 힘드시기도 하지만 좀 언제 가장 좀 뿌듯함을 좀 느끼세요?
어머니나 아버님들이 저를 많이 찾아주시고 고맙다라고 하고 또 이렇게 반겨주시고 그럴 때가 제일 보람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네. 아, 이렇게 배달하시면서.
네네네.
어.
나는 커피 줄 때가 제일 좋더라.
아, 커피 드실 때.
아유 커피 드려야지.
<laughs> 아, 커피.
아유 커피 드려야지 참. 아유.
두 분이서 하시니까 진짜 금세 또 이게 또 배달이 완료가 됐네요.
제가 그랬죠. 1000장 따는데 30분이면 충분하다고. 예?
아, 천장에 30분.
예. 근데 지금 400장인데 얼마나 걸렸을 것 같아요?
네. 이거 30분도 안 걸리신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예, 슬슬 해도 30분이란 말이에요.
엄마 갈게요. 겨울 따뜻하게 보내셔요.
앞으로의 계획이 좀 있으시다면 두 분께서는 좀 어떤 계획들이 좀 있으실까요?
아, 열심히 살고 열심히 배달하고 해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그것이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네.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봉사도 많이 하고 어른들 공경하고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인사하고, 근데 가끔 가다 보면 좀 안 보이시는 분들이 안타깝긴 해요.
어.
예, 전화도 없앴어요. 그러면 돌아가신 거예요.
아.
요양병원에 가시던가 그런 게 좀 안타까운 것 뿐이에요. 아, 그래도 나도 이제 그러기 이전에 마음의 준비를 조금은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거 보면은, 예.
아, 사장님께서요? 어떤 마음의 준비를?
왜냐하면은 자손들한테 폐 안 끼치고 사회에 폐 안 끼치고, 예.
아, 아유, 네.
꼭 돈이 많아서가 좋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없는 사람도 좋은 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예. 남을 미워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보듬어 안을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 저는 그렇게 생활을 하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이 허락되는 한.
지금까지 또 두 분의 이야기를 이렇게 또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
그러니까 지금 어려운 힘들고 어렵다는 시국이지만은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사시고 건강하시고, 저희 부부도 힘들고 지치고 저녁 때는 차 한잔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집니다.
네. 음.
오늘이 어떻게 되고 오늘을 반성하고 또 내일 계획이 어떻고 몇 월 며칠 계획이 어떻고 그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언성 높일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이 모양 이 꼴로 살아도 행복이 뭐예요? 내가 움직일 때 움직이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예? 또 남 도움 주고 싶을 때 도움 주고 고맙고 반가움을 감사의 마음을 알고 살아야 돼요, 사람은.
오늘 또 아침부터 이렇게 일찍부터 저희가 만나가지고 또 두 분의 이야기를 한번 잘 들어봤는데 오늘 두 분께서는 오늘 하루의 촬영이 좀 어떠셨나요?
예. 재밌고 좋지요.
<laughs> 네.
오늘 날씨도 좋고요.
PD 대표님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래도 너무 오래된 만난 사람처럼 너무 즐거웠고 그래도 아침 일찍이 이렇게 저희 집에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아유. <laughs> 네.
일찍이 너무 일찍이 오셔가지고 나는 어떻게
<laughs> 네.
<laughs>
아,
오셨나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차 타고 왔습니다.
저희는 항상 일찍 일어나요.
<laughs> 아, 와서 네, 보니까 일찍 일어나 계시더라고요.
예, 습관화가 됐기 때문에, 예, 습관화가 됐기 때문에 항상 일찍 일어나요.
네. 재밌으셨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습관화가 됐기
<laughs>
행복했습니다.
때문에 오늘 좋았지요, 뭐. 예, 오늘도 이렇게 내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즐겁고 좋아요.
봉사도 했지, 또 연탄 또 가정집에 했지.
오늘 저녁에 또 차 한잔 마시면서 아, 오늘 이런 일이 있었고 저게 했는데 또 기억에 남겠지. 오늘 하루도 잘 보낸 거지. 예, 남한테 욕은 안 먹였겠지. 예, 이렇게 반성하면서 내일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떻게 하고 그럽시다.
인생 스토리 화이팅!
인생 스토리 화이팅!